안녕하세요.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입니다. 오늘 기아가 K8 실내를 공개하였습니다. 출시가 임박했다는 소리죠. 케이파이브가 소나타를 넘어섰고 소렌토가 라이벌인 산타페를 판매량에서 앞서 나가고 있는 것과 달리 K7은 늘 그랜저의 아성에 가려져 있었는데요. 물론 잠시 판매가 앞선 달도 있었지만 말 그대로 잠시뿐이었습니다. 이에 기아는 이름까지 케이에잇으로 바꾸면서 그랜저의 아성을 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공개된 내용을 바탕으로 케이에잇이 그랜저보다 좋은 점은 무엇인지, 그랜저 대신 K8을 사야 하는 이유는 무엇인지 네 가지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풀 체인지 모델답게 향상된 실내 디자인과 동급 최초 사양입니다. 먼저 실내를 한번 보실까요? 보시는 것처럼 동급 최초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었습니다. 그랜저가 페리의 한계로 십이 점 삼 인치 두 개의 모니터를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는 형태는 선보이지 못했었는데요. 케이에잇의 경우 십이 점 삼 인치 계기판과 십이 점 삼 인치 인포테인먼트 화면 두 개를 적용한 점은 같지만 마치 하나의 디스플레이처럼 자연스럽게 연결하였고, 거기에 운전자를 중심으로 자연스러운 곡선 형태의 디스플레이를 적용하여 그랜저와 차별화했습니다. 일명 panoramic curved display입니다. 계단 형태로 층을 준 우드 패널 위에 위치한 모습이 실내 가구 위에 올려져 있는 느낌을 줍니다. 또한 보시는 것처럼 대시보드의 위치를 이십 밀리미터 정도 낮추었습니다. 거기에 대시보드에 돌출된 부분이 낮게 위치해 있고 flag 타입의 사이드미러 적용으로 삼각창도 적용되어 더 넓은 전방 시야를 확보해줍니다. 같은 공간이라도 전방 시야에 따라 더 넓게 느낄 수 있는 점을 감안하면 동급 최대 사이즈를 갖춘 케이에잇의 실내 공간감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눈에 띄는 새로운 기아 로고가 적용된 스티어링 휠도 그랜저보다는 제네시스급의 사양을 보여줍니다. 현대차는 같은 매장에서 판매하는 제네시스를 의식해서인지 항상 제네시스 브랜드와는 차별화를 하는 모습인데요. 투톤 스티어링 휠의 경우도 지비팔십 등에는 적용되어 있지만 그랜저에는 적용되어 있지 않죠. 그랜저에는 스티어링 림과 혼 커버가 투톤으로 적용된 형태는 있습니다. 아무튼 현재는 투톤 스티어링 휠의 경우 소렌토와 제네시스 브랜드에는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디오 또한 차별화 포인트인데요. 기아 브랜드 최초로 열네 개의 스피커를 갖춘 메르디안 오디오를 적용하였습니다. 랜드로버에 많이 쓰이는 브랜드로 제이비엘을 적용한 그랜저보다 고급화하고 차별화를 위해 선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사진상으로 한 가지 아쉬운 점은 ambient light 적용 범위가 그랜저 대비 적다는 점입니다. 그랜저의 경우는 수평형 에어 벤트 아래로 ambient light가 길게 적용되어 화려한 반면 케이에잇은 좌우 도어 스피커와 도어 손잡이 쪽에 심플하게 적용되어 있습니다. 실내 디자인에서 눈에 띄는 부분은 스피커 옆에 위치한 반복되는 마름모 패턴과 운전석 메모리 버튼 또한 마름모로 디자인되었다는 점입니다. 전면부의 그릴 패턴과 데이라이트 패턴과의 연결성을 주는 디자인이죠.
K8을 사야하는 두 번째 이유는 에스비더블유 방식의 차이입니다. 바로 다이얼식 기어의 적용인데요. 기존 K7을 사야하는 네 가지 이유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것처럼 현대 그랜저가 버튼식 기어를 적용한 점을 단점으로 지적했었는데요. 최근 등장한 아이오닉 파이브에서 새로운 column식 기어를 도입한 것을 보면 현대차 또한 버튼식 에스비더블유에서 벗어나려는 움직임을 보여줍니다. 버튼식의 단점은 다이얼식이나 기어봉 타입, column식 기어 대비 직관성이 떨어진다는 점입니다. 물론 능숙하게 다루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그렇다는 것이죠. 현대차 또한 그랜저, 팰리세이드를 비롯 많은 차종에서 쓰지만 제네시스 브랜드에는 다이얼식으로 차별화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K8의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기어 조작부를 앞으로 갈수록 높게 디자인하여 조작하기 편한 인체공학적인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케이 파이브나 니로에도 적용되고 있는 다이얼식 기어가 그랜저의 버튼식 에스비더블유보다 도대체 뭐가 고급이냐고 하실 수도 있지만 개인적으로 조작성에서 더 낫다는 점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내년에 등장할 그랜저 풀 체인지 모델에서는 아마도 버튼식 기어를 버리고 아이오닉 파이브에 적용된 column식이나 다이얼식이 적용되지 않을까 예측해봅니다. 케이 에잇을 사야 하는 세 번째 이유는 새로워진 엔진 라인업입니다. 그 중에서도 일 점 육 하이브리드가 가장 눈에 들어오는데요. 그랜저와 기존 케이 세븐에는 이 점 사 엠피아이 하이브리드가 적용되어 있죠. 케이 에잇은 쏘렌토에도 적용되었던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를 도입하였습니다. 이 점 사 대비 출력은 이십일 마력 올라가고 시스템 합산 출력 또한 이십칠 마력 정도 향상될 것으로 보입니다. 출력도 좋아졌는데 연간 자동차세 또한 배기량 감소로 인해 절약됩니다. 그랜저 하이브리드 이 점 사의 약 육십일만 원 대비 연간 삼십이만 원가량 절약된 연간 약 이십구만 원대를 납부하면 됩니다. 자동차세가 절반보다도 내려가는 수준입니다. 차량 가격만 비슷한 수준이라면 그랜저 이 점 사 하이브리드를 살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주력 모델이 될 이 점 오 엔진은 그랜저와 동일하며 다만 엔진오일 감소 이슈가 있는 만큼 추천드리는 엔진은 아닙니다. 케이 세븐의 상위 엔진이었던 삼 점 영 가솔린 엔진은 삼 점 오 가솔린으로 대체되었습니다. 그랜저는 삼 점 삼 엔진을 적용하고 있어 기존 케이 세븐이 반단계 아래인 듯한 느낌을 주었던 것과는 다르게 그랜저 대비 좀 더 큰 배기량 엔진을 적용하며 이번엔 반대로 반단계 상위 차량에 포지셔닝하는 듯한 인상을 줍니다. 다만 우려되는 부분은 삼 점 오 가솔린과 삼 점 오 엘피아이를 적용하면서 그랜저보다 높은 가격대를 설정하여 출시하려는 의도가 아닌지 염려됩니다. 풀 체인지 신모델인 만큼 어느 정도의 가격 상승은 있을 것으로 보이나 그랜저 대비 많은 가격 차이를 보인다면 이번에도 판매량에서 참패할 수도 있을 것이기 때문에 그랜저 대비 나은 사양 그리고 비슷한 가격을 설정하여 출시하기를 바라봅니다.
그랜저 대비 K8을 사야 하는 이유, 마지막은 제네시스 지팔십을 넘어서는 동급 최대 사이즈와 사륜구동의 적용입니다. 그랜저도 페리 모델이 등장하면서 전장을 사천구백구십 밀리미터로 대폭 키웠습니다. 그런데 케이에잇은 무려 오 미터를 넘어서는 오천십오 밀리미터의 전장을 갖추고 나타났습니다. 제네시스 지팔십의 사천구백구십오 밀리미터보다도 큰 사이즈를 자랑하는데요. 전륜구동 기반인 만큼 위 두 차종보다 더 큰 실내 공간을 갖출 것은 확실합니다. 또한 그랜저에는 없는 사륜구동 모델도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랜저나 케이에잇이 전륜구동 모델인 만큼 사륜구동 모델이 많은 판매를 보일 것으로 예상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추가 선택권이 있다는 것은 그랜저보다 유리해 보입니다. 그랜저 또한 풀 체인지 모델이 출시되면 사륜구동 모델이 도입되겠죠? 다만 아쉬운 점은 사륜구동 모델이 삼 점 오 가솔린에만 적용된다는 소식입니다. 좀 더 다양한 라인업에 사륜구동이 적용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케이에잇의 정보를 바탕으로 그랜저 대신 K8을 사야 하는 이유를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어떤 차를 구입하시더라도 본인이 만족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랜저 풀 체인지 모델이 등장하기 전까지는 케이에잇이 더 나은 사양을 바탕으로 선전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다만 가격 설정을 그랜저보다 상위에 위치하게 설정한다면 생각보다 판매량이 저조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부디 그랜저의 좋은 라이벌이 되기 위해 케이에잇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출시되기를 바라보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기아 케이에잇 등 신차 소식, 차미남만의 분석을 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차에 미쳐있는 남자 차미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